안녕하세요. 5분 외국어 강좌 AMON 일본어입니다. 오늘은요, 저번에 말씀드렸던 대로 형용사를 파트 2로 같이 배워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의 학습 목표는 사람을 형용사로 표현할 수 있다. 네, 그래서 7과는 물건에 대한 형용사를 같이 배웠었는데 오늘은 사람을 표현할 수 있는 형용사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phrase가 하나 있고요. 외모에 대한 형용사, 성격을 가리키는 형용사 두 가지를 배울 겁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phrase인데요. 이거는 〇〇さんは〇〇ですね 이 말입니다. 〇〇さんは〇〇ですね. 이게 무슨 말이냐면 모모 씨는 누구누구 씨는 누구누 뭐뭐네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건데 여기 〇〇에는 뭐 외모를 가리키는 형용사가 나올 수도 있고 뭐 예쁘시네요 막 이런 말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착하시네요 막 친절하시네요 이런 성격에 대한 형용사가 여기에 들어갈 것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 가로를 잠깐 쳤는데 이게 왜 가로를 쳤냐면 뭐 모모 씨는 이렇게 누구누구 씨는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지만 이 대신 뭐 저분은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고요. あの方,あの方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친구, お友達,お友達. 그래서 친구분은 뭐뭐 하시네요 하는 것도 お友達は何々〇〇ですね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부모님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어머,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부모님에 대해서는 네, ご両親,ご両親. 그래서 상대방이니까 좀 공손하게 ご両親は〇〇ですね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형용사를 같이 배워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외모에 대한 건데 첫 번째 きれい,美人,きれい,美人. 이거는 예쁘다, 미인이다 이런 말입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かっこいい,かっこいい, かっこいい가 잘생겼다 아니면 멋있다 이런 표현이에요. 네, 그래서 세 번째는 かわいい,かわいい, 귀엽다. 네, かわいい, 귀엽다. 이거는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거는 背が低い,背が低い, 키가 작다. 이고 背が高い,背が高い, 키가 크다 입니다. 네, 외모에 대한 형용사는 좀 예민한 부분이 있어서 나쁜 말보다 좀 좋은 말을 많이 가져와 보려고 했어요. 네, 그리고 여기는 젊다, 아니면 젊어 보인다 이런 말을 많이 어른 분들에게 쓰면 좋은 말이겠죠? 네, 그래서 若い, 若い, 若い가 젊단데 상대방이 만약에 자기보다 나이가 많으면 높여드려야 되니까 お若い, お若い. 그래서 お若いですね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거는 조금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긴 한데 좀 통통하다, 뚱뚱하다 이런 말입니다. 네, 그래서 뚱뚱하다는 太っている,太っている 이고요. 통통하다는 ぽっちゃりしている, ぽっちゃりしている입니다. 네, 그래서 뭐 한국어에서도 너 뚱뚱하네 라고 말을 하는 것보다는 통통하네 라고 하는 게 조금 더 말이 좀 부드러운 것 같지, 일본어도 太っている라고 사람을 하기보다는 ぽっちゃりしている 이렇게 하는 게 더 훨씬 부드러운 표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그 빨간색 그 별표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뭐 아까 이런 것처럼 お若い 같은 경우에는 뭐 누구누구 씨는 お若いですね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여기는 누구누구 씨는 太っているですね 이렇게는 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문법적으로 오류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쓸 때는 太っていますね,太っていますね 이렇게 쓰고요. 그리고 ぽっちゃりしている도 마찬가지로 ぽっちゃりしていますね,ぽっちゃりしていますね,ぽっちゃりしているですね 이렇게 말을 하면 오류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 마르다, 마른 사람을 痩せている,痩せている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痩せているですね가 아니라 痩せていますね 이렇게 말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성격에 대한 형용사로 넘어갈게요. 성격은 착하다, 착하다는 優しい,優しい, 優しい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성실하다, 진지하다가 真面目, 真面目입니다. 일본 사람들은 真面目나 사람, 真面目한 사람을 많이 좋아하죠. 네, 그리고 이것도 좀 일본스러운 성격인 것 같기도 한데 예의 바르다, 礼儀正しい,礼儀正しい. 네, 이것도 일본 사람들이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성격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조용하다, おとなしい,おとなしい, おとなしい, 차분한 사람, 조용한 사람을 おとなしい라고 하고요. 그리고 재미있다, 재미있다, 面白い,面白い, 面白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격 형용사도 마찬가지로 저번에 아까 배웠던 phrase를 따라서 누구누구 씨는 おとなしいですね라고 할 수 있고 아니면 누구누구 씨는 面白いですね 이렇게 상대방에 대해서 성격에 대해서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연습을 한번 해볼 건데요. 여기 이 여자분이 다나카상이라고 칩시다. 다나카상에 대해서 같이 배운 형용사로 표현을 해볼 텐데요. 첫 번째, 다나카상이 할머니를 도와드리고 계시니까 아마 착한 분이시겠죠? 착하다가 아까 뭐였죠? 優しい, 優しい. 그래서 다나카상와 優しいですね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예의가 바르다라고 할 수도 있겠죠? 예의가 바르다는 礼儀正しい, 礼儀正しい입니다. 그래서 다나카상와 礼儀正しいですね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아니면 뭐 외모를 보고 귀엽다고 생각을 하면 다나카상와 可愛いですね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은데요. 자기에 대해서 랑 여러분은 어떤 사람을 좋아하는지에 대한 질문이에요. 그래서 皆さんはどんな人ですか?皆さんはどんな人ですか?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에요? 그래서 지금 아까 배운 성격이나 외모에 대한 형용사로 자기를 표현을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皆さんはどんな人が好きですか?皆さんはどんな人が好きですか? 이거는 여러분은 어떤 사람을 좋아하세요? 그래서 뭐 착한 사람을 좋아하다 할 수도 있고 재미있는 사람을 좋아할 수도 있다. 막 이런 얘기를 여러 가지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한번 그거는 자기가 혼자 알아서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외모에 대한 형용사나 성격에 대한 형용사를 많이 배웠으니까 이제 일본 사람을 만나면 좋은 형용사로 상대방을 칭찬하면 많이 사이가 좋아질 것 같고요. 많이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さよなら。